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 카페에 질문 주셔가지고 요거 풀이해드리려고 짜란나고 나타났어요. 제가 답변을 드리지 못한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다른 분들이 정말 답변을 잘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까지는 좀 패스를 하고 답변이 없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릴 테니까 앞으로 열심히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속 시원하게 어, 풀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동안 어, 답변을 잘 못 드려서 죄송하고, 음, 제가 이제 실기도 이제 강의, 강의 이제 진행하고 이제 교재도 거의 다 만들었으니까는 이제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보면 변수의 유효범위 아주 좋은 문제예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제 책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괜찮은 문제이다. 자, 보면 이게 메인 함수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메인 함수 안에. 자, 메인 이렇게 있고 여기 중괄호가 이렇게 있을 때. 자, 그리고 변수의 유효범위 같은 경우에는 자바고 C고 다 필요 없어. 그냥 나랑 가까이 있는 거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A라는 변수, B라는 변수, C라는 변수 이렇게 만들었을 때 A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고 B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고 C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초기 값으로 일 값 집어넣고 이 값 집어넣고 삼 값 집어넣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A하고 B하고 C하고는 메인 함수 중괄호 안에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A하고 B하고 C는 메인 함수 안에서 다 사용될 수 있어요. 다. 여기 안에, 이 중괄호 안에, 이 중괄호 안에서는 다 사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중괄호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B라는 변수하고 C라는 변수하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B하고 C하고 영향을 안 받고 여기 중괄호 내에서만, 지금 이 첫 번째 중괄호 내에서만 B하고 C하고 변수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B라는 변수하고 C라는 변수하고 이렇게 만들어졌다. 자, B라는 변수에는 사라는 값 집어넣고 C라는 변수에는 오 값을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A라는 변수에다가 B의 값을 이렇게 대입을 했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사용되는 B는 뭐냐? 여기서 사용되는 B는 지금 요 중괄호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까워요? 물론 얘가 이렇게 하면 가깝지. 그렇지만 지금 여기 있을 때 얘는 얘랑 가깝단 말이에요. 얘랑. 이 중괄호 안에 포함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B는 여기에 있는 사 값을 얘기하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A 같은 경우에는 없잖아요. 요 안에 없으니까, 이 중괄호 안에 없으니까 그럼 바깥에 있는 중괄호, 여기 있는 중괄호를 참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깥에 있는 중괄호에다가 여기 있는 안에 있는 안에서 만든 B의 값 사를 A에다 대입을 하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밖에 있는, 가장 여기 바깥에 있는 요 A라는 변수에다가 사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중괄호가 또 있네요. 중괄호가 또 있어. 중괄호가 또 있고 여기에 C라는 변수를 또 만든 거예요. 여기에 C라는 변수. 그럼 얘랑 상관없고 얘랑 상관없는 그냥 다른 어떤 메모리 공간에 C를 이렇게 참조를 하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C에다가 B 값을 집어넣는데요. C에다 B 값을 이렇게 집어넣는데 B라는 값은 여기 중괄호 안에 없죠. 중괄호 안에 없으니까는 찾아가는 거예요. 가까운데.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B를 얘기하니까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깝단 말이에요. 얘가 얘가 가까우니까는 여기에 있는 B값, 여기에 있는 B값은 사가 되는 거죠. 사가. 오케이? 자, 사라는 값을 C에다 집어넣겠다. C는 여기서 사용된 C는 얘랑 가까워요? 얘랑 가까워요? 얘랑 가까워요? 얘랑 가깝잖아요. 얘랑. 얘랑 가깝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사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괄호가 끝났어요. 자, 여기서 중괄호가 끝났어요. 여기 있는 중괄호가 끝났거라. 그러면은 이 중괄호 안에서 선언되었던 지역 변수는 어떻게 된다? 사라지게 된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메모리상에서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중괄호 끝났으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중괄호 바깥으로 빠져나와가지고 printf를 하는 거예요. 이 printf는 여기서 수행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 바깥에 수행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수행되는 거죠. 자, 여기서 수행되는 거고 A라는 값하고 B라는 값하고 C라는 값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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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을 한 거잖아요. 자, A라는 변수는 A라는 변수는 여기 없어. 여기 없으니까 여기 있는 거를 참조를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첫 번째로 사가 이렇게 출력이 될 거고, 자, 두 번째 B값 같은 경우에는 얘는 여기 안에 있잖아요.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 바깥에 있는 거를 참조하는 게 아니라 나랑 가까이 있는 거, 나랑 가까이 있는 B를 참조하는 거죠. 여기 있는 B 같은 경우에는 얘가 가까워요? 아니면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깝잖아. 얘가. 얘가 가까우니까 여기에 있는 B값 사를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출력도 사가, 여기도 사가 출력되고 여기도 사가 출력이 된다. 자, C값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출력 그 호출했으니까 지금 여기 안에서 여기 안에서 C가 얘가 가까워요? 아니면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깝단 말이에요. 아까 여기서 만든 C는 사라졌잖아요. 메모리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그 C는 사용할 수가 없고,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까워요? 얘가 가깝단 말이에요. 첫 번째 거가 첫 번째 C가 가깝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C값, 여기에 있는 C값은 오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라는 값을 출력을 해주게 된다. 그래서 이 문제를 출력을 해보게 되면은, 이 문제를 돌려보게 되면은 사하고 사하고 오하고, 자, 요런 식으로 출력이 될 거예요. 자, 물론 질문 주신 거에는 여기 콤마가 없어요. 콤마가 없기 때문에 사 띄고 사 띄고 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됐는데 저는 콤마를 집어넣었어요. 콤마를 집어넣었으니까 사 콤마 사 콤마 오. 자, 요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변수의 유효범위 같은 경우에는 나랑 가까운 데 있는 거, 무조건 나랑 가까운 데 있는 거를 찾아가 주시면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 변수의 유효범위 질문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음, 변수의 유효범위는 C 언어이고 자바이고 다 필요 없어요. 걔는 다 필요 없고 그냥 나랑 가까이 있는데 찾아가면 되는 거고, 파이썬은 조금 틀려요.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이라는 그런 앞에 뭔가를 써야 되는데, 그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큐 앤 에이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한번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들어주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은 정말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질문 주시면은 제가 시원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